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어, 막 급하게 막 상담 요청을 해. 그래가지고 딱 만나봤더니 기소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기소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아니 뭐 경찰 조사를 받았으면 기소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기소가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어 그렇군요 라고 하면은 막 펄쩍펄쩍 뛰십니다. 주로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아니 내가 경찰 조사를 우리 애가 받는데 물어봤다 이거야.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뭐, 뭐 어린 친구들 혹은 이제 젊은 친구들이 경우에 이제 부모님이 이렇게 애가 다른 경우가 많겠죠. 물어봤대. 아니 뭐 어, 지금 어, 뭐 경찰 조사할 때는 막 따라가서 이제 경찰도 만나고 막 담당 수사관도 만나고 어쨌든 그렇게 했었는데 아예 그냥 물어봤다는 거야. 어, 이런 경우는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막 물어봤대. 그랬더니 수사관이 에이 뭐 이런 거 가지고 변호사를 선임을 하느냐. 금방 끝날 것 같으니까 굳이 변호사 선임하지 마셔라 라고 했었다는 거야. 그래서 그 말만 믿고 수사관 말만 믿고 그냥 경찰 조사 한번 받고, 아 그래 내가 생각해도 뭐 크게 뭐, 뭐, 뭐 문제되는 뭐 누가 다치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끝나나 보다. 에이 뭐 경찰 가서 조사받고 오는 것도 기분 나쁜 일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냥 이렇게 그냥 끝나나 보다 하고 그냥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지. 그랬더니 뭐 검찰로 송치가 뭐 됐네 뭐 뭐 뭐 뭐 제대로 신경도 안 쓰고 있다가 갑자기 기소가 됐으니 재판을 할 거야. 이런 뭐 공소장 이런 게 막 집으로 날아온 거야. 그랬더니 이제 멘탈이 뿅 나간 거지. 잉? 뭔가 뒤통수를 빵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게 뭐지? 어? 가만히 있으면 된댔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막 급하게 막 변호사 상담을 요청을 해서 뛰어와가지고 막 그렇게 막 어? 한탄을 하시는, 막 가슴을 막 치면서, 아니 이럴 줄 알아. 그럼 미리 그런 얘기를 해줬으면 어? 내가 뭐라도 수사 단계에서 했지. 내가 이렇게 재판을 받게 될 줄은 몰랐다. 우리 아이가 이렇게 재판을 받게 될 줄은 몰랐다 하면서 굉장히 막 좀 약간 뭐랄까 황당해 하시면서 플러스 좀 억울해 하시면서 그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어, 많은 분들께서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검찰에서 나를 한 번도 안 불렀는데 이럴 수 있냐? 경찰 조사 한 번만으로 이렇게 수사가 끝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지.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네, 충분히 그럴 수 있고 많은 경우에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경찰 조사 한 번에 기소가 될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하자면 검사는 요새 수사 안 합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이후로 검사가 수사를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자, 그러니까 뭐 검, 경찰 단계에서는 경찰이 날 부르고 검찰 단계에서는 검사가 날 부르니까 그때 가서 좀 뭔가 어, 일단 송치가 돼버리면 경찰이 유죄라고 봤다는 거니까 좀 심각해진 거잖아. 그러니까 검찰 단계에서는 뭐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어, 검사한테는 잘 좀 설명을 해봐야지 이게 안 된다고요. 경찰이 그냥 다 한다니까?
심지어 검사가 봤을 때 어, 뭔가 좀 수사가 미진한 것 같아, 혹은 이런 이런 것도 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 경찰의 사건을 다시 돌려보내지 본인이 수사를 요새는 잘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흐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경찰이 첫 번째 판단한 게 크게 뭐 틀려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바로 기소가 돼버리는 경우들도 있다고요. 자, 그래서 어, 수사 단계에서 경찰이 뭔가 어, 이거 금방 끝날 거다 뭐 이랬다든지 이런 말을 믿으시는 거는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나중에 수사 단계에서 경찰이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해서 나한테는 이런 손해가 발생했다 이런 주장을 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이걸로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는 좀 경찰 말만 믿기보다는 구체적으로 나의 상황과 어, 이런 것들을 쭉 정리를 해가지고 변호사를 만나서 상담을 하는 게 필요한 거죠. 기본적으로 형사사건으로 입건이 됐다고 한다면 변호사가 필요한 건 당연한 겁니다. 사실 뭐 비용이 부담스럽거나 이런 게 아니면 누구나가 다 선임을 하겠지. 근데 이제 비용이 너무 부담스럽거나 어 그러니까 차라리 그 돈으로 뭐 피해자를 합의, 피해자랑 합의하는 게 낫지. 혹은 뭐 뭐 뭐 음, 뭐 내가 변호사를 선임해가면 진짜 범죄자 같으니까 뭐 선임하지 말고 나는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어 여유 있는 모습으로 뭔가 이렇게 있어야지. 어 아니면은 뭐 내가 뭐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면은 어 저 사람이 더 돈을 세게 부를 수도 있으니까 변호사 없, 없고 막 변호사 못 구하는 것처럼 해야지. 이런 시나리오는 필요가 없어요. 일단 어 형사 입건이 된다라고 하면 무조건 변호사가 옆에 있는 게 당연히 나한테 도움이 되죠. 당연히 도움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합의 때문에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런 말씀을 드리죠. 어떻게든 합의금을 좀 변호사가 어, 좀 의뢰인이 감당할 수 있는 정도로 맞추려고 노력을 어, 하지, 적어도 저는 음, 그렇게 하지, 뭐 계속 저쪽에서 더 세게 부른다, 더 세게 부른다고 하면은 그냥 뭐 더 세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더 많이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합의금을 계속 올리거나 하지는 않을 거야. 그러니까 변호사를 선임함에 있어서 합의라는 어떤 그 어, 절차 자체도 변호사가 알아서 해주고, 그리고 합의, 합의금에 대해서도 그래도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참 여러 가지로 다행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내가 생각을 해서 열심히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튼 그런 부분까지도 변호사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건 너무 자연, 당연한 밑바탕인 건데, 내가 변호사 선임할 돈이 없을 수도 있잖아. 어, 나는 선임할 정도는 되지만, 아니, 그러니까 상담할 정도는 되지만 선임할 정도는 안 된다고. 자, 그런 경우라면 당연히 어, 선임을 안 하는 것을 이제 전제로 얘기를 해야겠지만, 어, 계속 뭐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라는 말은 너무 당연한 거라서 굳이 입, 입만 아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너무 별게 아니어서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케이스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무조건 어, 수사관이 하는 말만 믿었다가는 안 될 것 같다. 그리고 나는 그거를 믿었다가 기소가 돼버려가지고 정말 깜짝 놀라서 뛰어오시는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음, 제 경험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실 수사 단계에서 막는 게 더 쉽습니다. 그런데 수사 단계에서 못 막고 재판으로 일단 넘어갔다? 그러면 무죄 받기는 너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 이 사건에서는 정말 철저하게 좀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무조건 변호사 선임을 해야 되는 거지. 변호사를 선임을 안 하고 어, 그냥 막 끝나버린, 어어어어 난 몰랐는데 끝났어. 자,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변호사를 선임을, 선임을 했다면 어떻게 돼? 경찰에서 수사관이랑 계속 연락을 어쨌든 할 거고, 언제쯤 송치됐다라고 하면은 검찰이랑도 연락을 한번 해볼 거고, 검찰 단계에서 합의를 어, 돕기 위해서 어느 정도 좀 어, 검사랑 연락을 좀 우리 변호사가 해볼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은 경우라고 한다면 절차 진행이 어떻게 되어 가는지 어떻게 소통하는지에 대해서 당연히 모르니까 정말 경찰 조사 한 번 받고 왔더니 기소가 됐다더라. 에? 이런 경우가 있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여튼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경찰 조사 한 번에 기소되기도 한다? 그렇다. 두 번째, 아, 뭐 경미한 사건이라고 해서 어? 변호사를 선임할 필요가 없다던데 그런 경우는 정말로 그렇게 변호사를 선임할 필요가 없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근데 다만 어, 수사관 얘기만 듣고 어, 그냥 기다리고 있었다가 막 기소돼 버리거나 해가지고 어, 좀 골치 아파지는 경우들을 저는 많이 봤다. 왜냐하면 검찰로 넘어가가지고 뭔가 다른 판단이 나올 수도 있고, 이 경찰 수사관이 생각했을 때는 에이, 이 정도면 기소유예 나오겠지라고 생각해가지고 어, 송치를 해버렸는데 검사가 봤을 때는 뭔 소리? 기소해서 재판받아 라고 돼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재판으로 넘길지 안 넘길지는 경찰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검사가 판단하기 때문에 어, 경찰이 하는 말만 믿었다가는 어, 기소가 돼버리는 경우들도 어, 없지 않다라는 것을 어, 판, 어, 이해를 하셔야 되고, 내가 능력만 된다면 변호사를 선임을 하는 거는 당연히 도움이 되는, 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절차가 진행이 되는 상황 상황에서 변호사가 어, 그 사건들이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수사기관이랑 계속 소통을 하면서 의뢰인한테 알려줄 거고, 자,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 혹은 지금 상황에서는 언제쯤 이게 뭐 기소가 될 것 같다든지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줄 수 있으니까 나의 길잡이가 돼주는 거니까 변호사가 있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덮어놓고 기다리는 게 정답은 아니다 라는 점까지 말씀을 드립니다.